안녕하세요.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입니다. 어, 나스닥이랑 다우 오늘도 잘 오르고 있고, 나스닥 어느새 만 삼천오백구십, 또 만 사천 찍으러 가고 있어요. 다우도 삼만 사천삼백팔십. 저는 이제 일 년에 사천백십팔 달러의 배당금을 받게 되고, 오월 달은 조금 적습니다. 어쩐지 그 문자 울리는 소리가 좀 적어요. 배당금 울리는 소리가. 그리고 음, 제 거 지금 뭐 수익률은 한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이제 다른 거 다 안 따지고 뭐 이렇게 보면은 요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천사백만 원 또 올랐어요. 수익률이, 수익 금액이. 그리고 요즘에 제가 씨이에프에 꽂혀 있잖아요. 씨이에프. 씨이에프 이제 조금 더 찾아보니까 아, 이 Z의 차이가 조금 있더라고요. 비엠이가 있고 비엠이제트가 있고 비에스티가 있고 비에스티제트가 있는데, 아, 이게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. 이거는 비엠이는 이제 헬스케어 종목에 투자하는 거고, 두 개 다 헬스케어인데 이거는 약간 대형주 위주로, 그리고 만기가 없이 운영되고 있고, 요거는 만기가 있어요. 비엠이제트는 만기가 이천삼십일 년인가로 만기가 있고, 만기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할인이 돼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운영이 아니라 그 정도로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비에스티는 이제 테크주, 테크주를 모아놓은 거고 대형주 위주고, 이거는 중소형주의 테크주 위주로 모아놓고 마찬가지로 Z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만기가 있는 것 같아요. Z가 붙으면 무조건 만기가 있는 건가? 그런 생각이 드는데, 또 이거 비그즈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얘기하지는 못하겠습니다. 아무튼 얘네 둘의 차이는, 요 Z의 차이는 일단 대형주와 중소형주자, 대형주냐 중소형주냐, 아니면 이제 만기가 없냐 만기가 있냐, 요 차이 같아요. 음, 그래서 만기가 없고 얘네들은 조금 더 이 나브, 어제 봤던 그 나브, 그 주식의 가치, 가치보다, 순수한 가치보다 조금 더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고, 얘는 그 나브보다 만기가 있어서 그런 건지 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조금 저렴하게 거래가 되고 있다 그러고, 뭐 그렇대요. 그리고 요런 유틸리티 섹터의 씨이에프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건 에너지주, 이거는 원자재, 원자재 씨이에프가 있더라고요. 비씨엑스, 비씨엑스. 여기서 찾아볼까요? 비씨엑스, 비씨엑스. 여기 이제 씨이에프 모아놓은 그 사이트 같은데 아주 잘 돼 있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만기를 찾기는 힘들더라고요. 만기. 오, 얘네들은 원래 이 원자재, 원자재잖아요. 원래 순수 가치보다 저, 완전 저렴하게 거래되다가 요즘 따라잡았어요. 따라잡았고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그렇게 많이는 안 해요. 육에서 십 달러 정도까지 올라온 것 같네요. 구 점 육육. 음, 배당은 사 점 구칠 정도 일 년에. 운용 수수료가 어, 뭐 별로 안, 없네 이거는. 운용 수수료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아, 여기, 여기. 일 점 영구 퍼센트, 일 점 영구 퍼센트가 운용 수수료니까 얘도 월배당인가? 원, 월배당이네요, 얘도. 어, 이럴 수가. 야, 월배당에. 어, 월배당이면서 사 점 구칠인데 한 일 퍼센트 빼면은 한 삼 점 구칠 정도 되겠네요. 월배당으로. 아주 좋아요. 하, 원자재. 야, 거기에, 음, 아, 요거는 이제 블랙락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한번 찾아보려고 비에스티제트 좀 찾아봤는데, 뭐 별말 없어요. 뭐 그냥 이렇다. 뭐, 아, 근데 특이한 거는 뭐, 요런, 그, 이게 뭐라 그럴까. 이에스지, 이에스지, 환경, 사회, 뭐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생각하는 기업들에 투자를 하나 봐요. 그래서 그거를 뭐 자기네들은 지킨다, 뭐 이, 이 말 같아요. 와, 대단합니다. 그러, 그러니까 이런 담배, 민간 총기, 핵무기, 무기, 열석탄, 오일샌드 이런 기업에는 투자를 안 한다 이거 같아요. 와, 대단합니다. 음, 보자. 여기 잠깐 이렇게 해서 영어, 영어가 더 편하기도 해요. 음, 이게 나부보다, 나부라고 부르는 거 맞나? 이거보다 뭐 영 점 팔팔 달러 좀 더 비싸게 거래되고 있다, 뭐 이 말 같은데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.
어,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비엠이제트를 샀는데 이 포트폴리오 보면은 비엠이제트를 샀거든요. 잘못 산 것 같아요. 비엠이를 샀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오래 갖고 있을 생각으로 투자를 하는데 만기가 있는 걸 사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. 비엠이를 샀어야 되는데 비엠이제트를 그래서 오늘 팔아버리고 비엠이로 바꿔보겠습니다. 얘도 월배당 주고 오 점 영육, 운용수수료는, 아, 배당 수익률은 오 점 영육, 운용수수료는 일 퍼센트. 한 사 퍼센트 정도는 배당 받는 거죠, 월배당으로. 괜찮아요, 이 정도도. 어떤 회사에 투자하고 있나? 역시 대형주. 왜 이런 애들이 없나 싶었어요. 완전 듣보잡. 저, 제 입장에서 완전 듣보잡만 <laughs> 어제 비엠이제트에만 있어갖고, 여기 왜 그런가 싶었더니, B, 이 Z 붙은 요 얘네들은 중소형주나 아니면 비상장주에 투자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얘네들, 그러니까 주식 투자 목적으로 하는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, 어, 글쎄, 저는 좀 더 오래 보고 좀 더 안정적인 그런 수입을 원하는데 얘가 좀 더 맞을 것 같아요. 얘네가 만기로, 어우, 많이 올랐네 얘. 얘 역사가 꽤 되는 씨이에프네요. 아, 근데 이천십사 년도부터 얘네 사실 상당히 재미없게 움직입니다. 사, 이게 남들 다 올라갈 때 얘는 삼십육에서 지금 이천십팔 년에도 남들 다 올라갈 때 사십 달러, 삼십팔 달러 막 이랬으니까 엄청 재미없었어요, 얘네. 얘네 엄청 재미없었고, 비엠이제트는 어떤가? 아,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네. 따끈따끈한 애네요. 아, 얘 좀 더 갖고 있어 볼까? 얘는 좀 더 많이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얘를 모아봐. 십 년 뒤에 또 내가 어떻게 마음이 변할지도 모르니까. <laughs> 여기는 근데 진짜 완전 샛별주들, 그 샛별주들만 모아놓은 것 같아. 다 모르겠어요, 얘네들. 다. 아, 아무튼 그 오늘 거 사고, 오늘은 이 Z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제가 혼자 생각해 봤습니다. 뭐 그건 그렇고 오늘 살 거 사고, T가 요즘에 얼마 하려나?
아, 다시 또 삼십 분을 찍었네. 아, 안 되겠습니다. 오늘은 다시 뭐, 아, 구독자분이 알려주셨는데, T가 그러니까, T가 이게 에이치비오 걔네들을 갖고 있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이제, 그, 뭐야, 걔네들은 디스커버리랑 합병하고 T는 이제 통신 쪽만 하겠다. 이 말 같다 그러더라고요. 아, 저는 이제, 아, 이거 에이치비오를, 에이치비오랑 디스커버리를 합병하면서 저는 T랑 뭔가 엮일 줄 알았는데, 음, 이거 뭐야? 왜 이런, 이런 사진? <laughs> 아, 워너 미디어를 분사하고 디스커버리와 합병하여 새로운 회사를 만들 거다. 아, 그러니까, 음, 근데 왜 이게 배당금은 또 확, 어, 삭감할 거라는 거야? 음, 이게 왜, 근데 이게 도움이 되나? 그럼 자기네들 통신 쪽만, 어, 에이치비오 맥스가 손실, 회사 이탈률이 맥스의 회사 제품은 필수. 어, 이게 뭔 말이야. 배당금 삭감. 아주 지금 그러니까 T가 아주 안 좋아요. 음, 에이치비오 맥스 이팔 음, 에이치비오 맥스 근데 얘네들이 갖고 오면서 손해도 많이 봤으면서 뭔 말이야 이게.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뭔가 안 좋게 돌아가는 것 같다. 스트리밍 서비스를 포기하는 거다 뭐 이런 건가? 하... 그러면은 아니 근데 에이티앤티에도 이게 머리를 쓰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얘네들이 에이치비오를 디스커버리랑 같이 결합되게 만들면은 자기네들이 만약 손해면은 굳이 뭐 그렇게 할 이유가 있나? 얘네 뭐 빚에 쪼달리고 있나? 아주? 사채 썼나? <laughs> 어... 현재 수준에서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삭감될 거라고? 아, 씨. 아, 이거 보자, 보자, 보자. 아, 디스커버리 주식을 받게 되는구나. 그쵸. 아, 그냥 이게 그거 할 리가 없죠. T를 사면 디스커버리 이거 합병된 걸 주는 거죠. 아, 공짜 주식이 생기는 느낌인데요. 음, 그래서 요거, 요거구나.
회사 지분 칠십일 퍼센트에는 음, 오케이, 오케이. 뭐, 그 공짜 주식 생겨서 또 제, 쟤네들이 많이 비싸지면 또 thank you죠. T도 배당도 주고 또 공짜 주식도 생기고, 물론 주가는 떨어지겠지만 <laughs> 어, 몇 달 동안은 부진할 것으로, 몇 달은 그러겠지만 몇 년으로 보면은 또 그 회사가 새로 발견한 뿌리 초점을 음, 에이치비오 맥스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분사하고 그걸 디스커버리에 합병을 하고 그 합병한 만큼 주식을 가져오고, 음, T는 이제 본연의 사업에 집중한다, 뭐 이런 것 같아요. 통신 쪽, 통신 쪽에만 집중하는 게, 음, 출구로 전력 질주하라고? <laughs> 아, 또 이 사람 또 사람 괜히 반대로 행동하고 싶게 만드네. 저는 뭐 그거랑 상관없이 T 또 공짜 주식 준다니까 한번 사보죠 뭐. 삼십일, 삼십 점 오로 놓고. 그리고 이미 악재라고 해보면 다 나왔기 때문에 뭐 더 여기서 뭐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이미 다 알려진 악재는 악재가 아니잖아요. 다 알잖아요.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이 사람도 알고 척 월스턴이란 분도 알고 저도 알고. 그럼 뭐 이제 악재는 아니죠. 악재 소진. <laughs> 예. 음, 이상입니다.